안녕하세요. 센트럴치과 시청점 원장 송정우입니다. 교정에 앞서 가장 고민하는 문제가 바로 긴 시간과 불편한 교정장치를 착용해야 한다는 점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오늘은 이러한 교정장치가 가지고 있는 불편함을 획기적으로 해소한 똑딱이 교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치아 교정은 교정장치에 고무링이나 철사를 묶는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때 교정용 철사 혹은 고무링과 교정장치 사이의 마찰력, 즉 치아를 움직이려는 힘과 치아를 고정시키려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마찰력이 크면 클수록 통증은 더욱 심해지게 되지요. 마찰력은 통증 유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치아 이동을 저해하는 하나의 요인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환자의 통증 정도에 따라 브라켓과 철사의 조임을 조절하게 되는데, 통증이 심하면 그만큼 교정을 느슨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교정기간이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찰력을 최소화한 교정장치가 바로 자가결찰 교정, 일명 똑딱이 교정입니다. 똑딱이 교정은 교정장치 위에 슬라이드나 클립 같은 뚜껑을 여닫을 수 있게 설계되어 그 틈에 교정용 와이어를 잡아주는 방식입니다. 슬라이드를 여닫을 때 나는 특유의 똑딱 소리 때문에 똑딱이 교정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지요. 또한 기존 교정의 마찰력을 오백분의 일로 줄여 통증을 획기적으로 줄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똑딱이 교정의 장점은 이외에도 적은 힘으로도 효과적으로 치아 이동을 빠르게 하기 때문에 치아의 회전 및 위치 조절이 용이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고무링이나 철사를 다시 묶고 푸는 과정을 생략하기 때문에 기존의 교정보다 병원을 방문하는 횟수도 줄어들지요. 기존의 치아 교정 방식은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을 방문하여 교정장치를 조여주거나 위치를 잡아주어야 하는 반면, 똑딱이 교정은 두 달에 한 번, 길게는 세 달에 한 번만 병원을 방문하기 때문에 바쁜 직장인이 병원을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해소시켜주는 효과적인 교정장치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복잡한 과정이 생략되면서 치아 교정 기간도 다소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똑딱이 교정은 스피드 교정 혹은 급속 교정으로도 잘 알려져 있지요. 최근 똑딱이 교정의 재료는 금속, 레진, 세라믹 등인데, 최근에는 투명한 재료에 스테인레스의 결합으로 심미적인 부분이 강화되어 모양에 있어서도 각이 없는 형태, 최대한 둥근 모양으로 편안함을 지향하여 환자의 만족도도 아주 높습니다. 똑딱이 교정 치료는 브라켓과 철사 간의 연결 방식을 슬라이딩 도어 방식으로 개선한 교정 방법입니다. 마찰력을 최소화하고 통증 개선은 물론 치료 기간을 단축시켜 병원을 방문하기 어려운 학생들이나 바쁜 직장인들에게 아주 효과적인 교정치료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똑딱이 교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